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작년에 억울하게 깎였던 내 노령연금, 올해부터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언제, 얼마를, 어떻게 돌려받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반대로 이걸 모르고 그냥 넘어가시면 이미 작년에 손해본 연금을 영영 못 찾게 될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 담긴 노령연금 감액제도의 파격적인 변화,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오늘 내용의 핵심인 노령연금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연금의 종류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과 노령연금을 같은 것으로 오해하시곤 합니다. 먼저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께 드리는 혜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기준으로 매달 최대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세금으로 운영되는 복지제도입니다. 반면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행된 사회보험제도로 가입자가 납부한 보험료를 기반으로 지급되는데요. 이 국민연금 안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령연금, 그리고 장애연금, 유족연금 이렇게 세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을 십 년 이상 납부한 분들이 수급 연령이 되었을 때 받는 연금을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의 한 종류이고 기초연금과는 완전히 다른 제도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가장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일하는 어르신들의 노령연금을 깎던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가 대폭 완화된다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서 억울함을 느끼셨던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기존에는 국민연금을 받는 분이 일을 해서 월 삼백구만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리면 오 년 동안 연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깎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무려 열네만 명의 어르신들이 이 제도로 인해 월평균 십구만 원의 연금을 덜 받으셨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수록 오히려 나라에서 연금을 빼앗아가는 상황이니 근로의욕을 꺾는다는 비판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득이 삼백구만 원을 넘는 금액을 기준으로 총 다섯 개 구간으로 나누어 복잡하게 감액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이 파격적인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공식적인 법 개정 시행일은 올해 유월 십칠일이지만 국민들의 편익을 위해 실제 적용 시점을 대폭 앞당기기로 한 겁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갈립니다. 법이 바뀌기 전까지 계속 연금이 깎이는 건지 아니면 이미 깎인 돈은 포기해야 하는 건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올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소득분부터는 새로운 기준을 적용해서 월소득이 오백십구만 원 이하인 분들은 유월 법 시행 전이라도 연금 감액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즉 일월부터 이미 연금 전액을 받고 계셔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본인 상황이 해당되는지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하나 더 아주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작년, 즉 이천이십오 년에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도 소급 적용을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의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이천이십오 년 기준인 오백구만 원 이하였다면 작년에 깎였던 연금을 한꺼번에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걸 모르고 지나가면 작년에 깎인 돈을 그대로 날리는 셈이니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로 감액 대상자 십사만 명 중 약 구만 명이 이 기준 완화로 혜택을 보는 일, 이 구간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이분들이 월평균 이만 이천육백 원에서 구만 이천육백칠십 원까지 연금이 깎였는데 이제 이 금액이 다시 지갑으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올해부터는 월소득 오백십구만 원까지는 연금 전액을 받게 되고 작년 소득이 오백구만 원 이하였다면 깎였던 연금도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제도 시행 과정에서 일시적인 혼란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 국민연금공단이 개인의 정확한 소득 정보를 국세청으로부터 넘겨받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연금을 안 깎는다고 했는데 왜 내 통장에는 여전히 깎인 연금이 들어오느냐는 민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유월 전에 연금이 깎여서 들어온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국민연금공단에 먼저 문의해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공단에서도 이런 혼란을 막기 위해 환급 대상과 방식에 대한 안내문을 발송하고 현장 창구에서 큐 앤 에이 상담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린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 완화보다 더 큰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어르신들의 가장 큰 공분을 사고 있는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 엉뚱하게 기초연금을 깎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국민연금을 기초연금의 백오십 퍼센트, 즉 사천오백오십 원보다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이 최대 절반까지 깎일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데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재원과 성격이 전혀 다른 두 연금을 왜 연동하냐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이 낸 세금으로 운영되는 무상복지입니다. 반면 국민연금은 가입자 본인이 수십 년간 꼬박꼬박 보험료를 직접 납부한 개인의 권리입니다. 이렇게 출처와 성격이 완전히 다른 연금을 억지로 엮어서 기초연금을 깎는 것은 불합리하다는 지적입니다. 둘째, 이것은 국민연금 성실가입자에 대한 기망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배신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노후소득 보장을 위해 추후납부나 임의가입 등을 적극적으로 홍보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연금 수령액이 늘어나면 기초연금이 깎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려준 적이 없습니다. 만약 이런 사실을 미리 알았다면 몇 푼 더 받자고 무리하게 추납을 선택하지 않았을 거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실하게 보험료를 낸 사람만 바보로 만드는 역차별인 셈입니다. 셋째, 공적연금 제도 전체에 대한 불신과 혼란을 키웁니다. 열심히 일하고 아껴서 국민연금을 납부해야 할 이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의 월평균 수령액은 육십구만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까지 오르고 부부 감액까지 축소된다면 국민연금을 충실하게 납부한 사람만 오히려 손해를 보는 구조가 고착될 수 있습니다. 결국 성실하게 국민연금을 납부한 사람만 오히려 손해를 보는 불합리한 구조라는 지적입니다. 따라서 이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는 지금 당장 폐지되어야 마땅합니다. 최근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도 연금 구조 개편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물론 기금 고갈 시점을 늦추고 기초연금을 더 많은 분들께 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큰 예산 없이도 불합리를 바로잡을 수 있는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의 폐지가 지금 당장 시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깎였던 노령연금을 올해부터 환급받는 방법과 더 큰 문제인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의 폐지 필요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작년 소득이 오백구만 원 이하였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감액되었던 연금을 반드시 소급해서 돌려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지나치시면 소중한 내 연금을 영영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월소득 오백십구만 원까지는 노령연금을 깎이지 않고 전액 수령하게 되며 작년에 깎인 부분까지 환급이 시작됩니다. 오늘 내용 잘 기억해 두셨다가 본인의 작년 소득을 꼭 확인해 보시고 환급 대상에 해당되는지 국민연금공단을 통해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지에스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